안녕하세요. 신라대학교 교육대학원 글로벌 교육개발협력전공 안내입니다. 2025년에 3월에 신설이 되었고요. 교육학 석사 과정입니다. 전공은 글로벌 교육개발협력 전공으로 석사학위가 나가는 과정입니다. 국제교육 분야 그리고 개발협력 분야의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주요한 입학 대상은 세계시민교육 선도교사, 지속가능발전교육 선도교사, 그리고 국제개발협력 교육 분야를 진출하시거나 ESD나 SDG 분야의 관련 종사자 혹은 종사를 희망하시는 분도 대환영입니다. 다양한 장학제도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수업료의 30에서 50%를 전 학생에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과정의 특징은 안타깝게도 교사 자격증은 발급이 불가한 재교육 과정입니다. 그래서 현직 교사와 관련 분야 종사자 분들께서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빨간색이죠. 계절제로 운영이 됩니다. 여름방학 15일, 겨울방학 15일 수업이고요. 그 15일의 수업이 온라인 강의가 병행이 됩니다. 교실 강의는 프로젝트식 실습을 병행하는 실무 중심 교육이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